자, 오늘은 비행기죠? 오 년 만에 오사카에 갑니다. 금방 도착했네요. 입국하고 지하철 타고 난바로 가는 중인데 바다가 보이네요. 이건 왜 찍은 건지 모르겠네요. 혼마치에 숙소를 잡았고 체크인하러 가는 중입니다. 숙소 앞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세 군데가 예약을 하면 안 된다고 쫓겨나서 그냥 멀리 나왔습니다. 야키니쿠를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마크도나르도와 롯데리아가 보이네요. 여긴 골목이 예뻐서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도착 네 시간 만에 밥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한국어 메뉴판이 없는 현지인 맛집이네요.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오시면 꼭 드세요. 좋은 사람들과 좋은 한 끼였네요. 다 먹고 하루카스 산맥에 전망 보러 왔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직원분이 찍으라고 해서 찍었는데 별거 없었습니다. 참고로 입장료는 천팔백 엔이었습니다. 카메라에는 안 담기지만 전망이 기가 막히네요. 첫날은 편의점 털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교토로 이동 중입니다. 한큐 타고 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일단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더웠습니다. 아침엔 사람이 많이 안 보였네요. 기요미즈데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올라오는 길에 더워서 죽을 뻔했네요. 덥지만 경치는 끝내줍니다. 내려가는 길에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네요. 덥고 지쳐서 스시 먹으러 왔습니다. 샤리 간이 약하긴 했는데 맛있었어요. 지나가는 길에 멋진 건물이 있길래 찍어봤습니다. 난바로 가는 길입니다. 두 곳만에 다싸이 득템했네요. 도톤보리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가지 마세요. 명물인 대게도 찍었습니다. 그냥 타코야끼입니다. 이소마루 수산에 해산물 먹으러 왔습니다.
카니미소 너무 맛있어서 다섯 개 먹었네요. 정소입니다. 회는 기대 안 했는데 맛있네요. 이건 감성이 좋아 찍었습니다. 난바에 한국 가게도 많이 생겼네요. 유니버셜 가는 중인데 얘는 디즈니인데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오픈 전부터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줄 서기 싫어서 티켓을 인당 삼십삼만 원 주고 사왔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미니언 귀엽네요. 몇 개 타고 너무 가고 싶었던 닌텐도 월드로 가는 중입니다. 너무 잘 만들어놔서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반전으로 마리오 카트 어트랙션은 그냥 그랬습니다. 팁 드리자면 해리포터 어트랙션은 세 번 타세요. 꿀잼입니다. 빨리 입장하려고 아침에 못 봐서 지구본을 나올 때 보러 갔습니다. 숙소 앞 철판 요리집입니다. 제일 먼저 몬자야키를 시켰습니다. 직원분 손기술이 장난 아니네요. 비주얼은 토처럼 생겼는데 맛있습니다. 다음은 인생 오코노미야키였습니다. 야키소바까지 그냥 이 집 다 맛있었습니다. 이 차로 하이볼 먹었습니다. 떠나는 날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태풍 오기 전에 돌아왔네요.